예, 안녕하세요. 성난트럭커입니다. 아, 오늘은 오일 교체를 했고요. 아, 아까 센터에서 찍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아, 오일 교체를 했습니다. 어, 엔진오일 교체했고요. 그 다음에 밸브 조정, 아, 밸브 조정 들어갔고, 그 다음에 필터류, 모든 필터류를 전부 다 교체를 했습니다. 킹핀 구리스도 아, 교체를 했고요. 만트럭은 킹핀 구리스가 외부에서 이렇게 넣게 되어 있지 않아요. 캡이 우아래로 있어서 아, 구리스를 주입을 하면 캡으로 딱 밀봉을 합니다. 그래서 딱 밀봉이 되기 때문에 외부에 오염이 되지가 않아요. 아, 구리스 자체가. 그리고 동계점검, 뭐 냉각수 뭐 비중이나 뭐 이런 거, 보조 히트 뭐 작동 뭐 이런 거를 했고요. 아, 그래도 뭐 엔진을 교체를 해서 어, 좀 다행이네요. 금액은 부가세 포함해서 백육만 구천이백팔십팔 원이 나왔습니다. 아, 뭐 요 정도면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 음, 그래도 요번에 이제 오일 갈 때 밸브 조정을 해서 좀 낫다고. 근데 확실히 많은 만트럭 그 센터에서 오일을 갈면 전 잘 모르겠습니다. 만트럭 오일만 일부러 갈려고 하고 있거든요. 그 갈 때 엔진 소리랑 갈고 나서의 엔진 소리가 크게 변화가 없어요. 막 엔진 소리가 엄청 커지거나 엔진 오일을 갈고 나서 엔진 소리가 굉장히 조용해지거나 이런 건 아니고 항상 엔진 소리가 일정합니다. 그래서 제가 엔진 오일, 만트럭 엔진 오일을 좀 좋아하는 것도 있어요. 예전에, 예전 차들을 탔을 때 그럴 때는 진짜 그 심했거든요. 아, 오일도 뭐 그렇게 좋은 걸 갈지도 않았지만, 근데 오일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특히 필터류 같은 경우는 어, 굉장히 중요합니다. 필터 값, 그, 그러니까 막 값싼 필터류 있잖아요. 막 리미티드 막 나오는 것들, 제가 오늘 그래서 만트럭 센터에 가서 그 필터를 물어봤어요. 필터 가격이 여기 많이 나오는 게 있는데 그렇게 그러니까 거기서 정비하시는 분이 그러시더라고요. 이 만트럭 이 필터류나 이런 것들은 그 외부에서 나오지 않는다고, 그 비슷하게는 만들지만 똑같이는 절대 못 만든다고, 그 라이센스가 걸려 있어서 절대 안 된다고 그 그런 말씀을 하시던데, 그 필터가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다르다 확실히. 약간 제가 그 얘기도 했는데 조금 오일이나 이런 게 좀 비싼 면이 있지 않냐. 그러니까 뭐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, 확실히 필터류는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사십오만 탔는데 부품이나 뭐 차량 상태나 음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오늘은 어, 오일 교환하고 어, 동계 점검도 받고 어, 밸브 조정도 하고 이렇게 해서 아, 마무리를, 마무리를 했습니다. 아, 이상 성난 트럭커였습니다. 이상입니다.